우리 타코 형님이 타코라는 자신의 별명이 싫었는지 이번에 별 효과는 없는 이란 폭격을 감행했네요. 아마도 이란이 항복할 거라고 생각한 모양인데 과연 그렇게 될지 궁금합니다.
이란 세 곳의 핵시설에 대한 매우 성공적인 공격을 완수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 더 이상 타코는 없었습니다. 겁을 먹고 도망간다며 붙은 별명이 무색하게 이란의 주요 핵시설에 폭격을 가한 겁니다. 현지 시간 19일 이란에 2주의 시한을 주겠다고 한 지 불과 이틀 만입니다. 미국의 스텔스 폭격기 B-2 6대는 37시간을 비행해 이란 포르도와 나탄즈, 이스파한 세 곳에 지하 깊은 곳을 파괴시키는 벙커버스터 GBU-57을 투하했습니다.
Iran's key nuclear enrichment facilities have been completely and totally obliterated. Iran, the bully of the Middle East, must now make peace.
전이 끝난 뒤 역사를 바꿀 대담한 결단이라며 트럼프 대통령을 치켜세웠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이번 공습이 이스라엘과 이란의 무력 충돌을 끝내기보다 본격적인 전쟁의 시발점이 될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공격을 받은 이란은 이제 미군과 미국 시민이 표적이 됐다며 보복을 암시했습니다. 또 이스라엘 주요 도시를 대상으로 곧바로 미사일 공격을 했습니다. 핵 활동도 멈추지 않겠다고
이번 타코의 이란 폭격을 본 김정은은 타코의 대화 시도를 받아들일 만큼 바보는 아닐 거라 생각되네요.
네, 진영 내 후폭풍도 만만치 않습니다. 사실 외국의 분쟁에 개입하지 않는다는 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대선 공약입니다. 미국 우선주의에 열광한 지지자들이 이러한 고립주의에 동의해 트럼프 2기 행정부를 출범시켰습니다. 이 때문에 이란에 대한 타격 가능성이 제기되자 마가 진영의 핵심 인사들이 지지층에 대한 배신이라며 강한 비난을 가하기도 했습니다.
취임 이후 대통령 행정명령이라는 꼼수로 헌법적 절차들을 피해가며 펼쳤던 정책들은 이미 방향성을 잃고 갈팡질팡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과연 미국인들이 얼마나 오래 인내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